상상해 보십시오. 창가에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멀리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이런 의문이 떠오를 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빛의 속도로 일 년 동안 날아간다면 태양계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누구의 가슴에도 울림을 주며 별들 사이의 모험을 꿈꾸게 합니다. 그곳에서 인류는 우주의 끝없는 거리를 정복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나 실제 숫자를 들여다보면 경이로움과 함께 쓸쓸한 슬픔이 밀려옵니다. 그것은 우리가 광활한 별바다 속에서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상기시키기 때문입니다. 더 깊이 파고들면 우주는 단순히 거대할 뿐만 아니라 무수한 병행 실재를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곳에서 모든 가능성이 존재하며 탐험의 여정은 그 어느 때보다 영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먼저 빛의 해, light year라는 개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단위는 친숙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소름이 끼칠 만큼 거대한 거리를 나타냅니다. 빛의 해는 우주에서 가장 빠른 빛이 초당 약 삼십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일 년 동안 이동할 수 있는 거리를 의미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구 점 사육조 킬로미터입니다.
만약 보통 비행기로 이 거리를 날아간다면 수백 년이 걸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빛의 해를 그리 멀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로 백 년이면 도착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러나 현실은 등골이 서늘해질 만큼 다릅니다. 빛의 속도로 일 년을 날아도 태양계의 문턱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우리 태양계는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들이 공전하며 우주의 광활한 공간 속에서 작은 점에 불과합니다. 그 경계는 태양의 중력 영향이 희미해지는 곳으로 대략 일 빛의 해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러나 빛의 속도에 도달하더라도 여전히 외곽에 머무르며 친숙한 이 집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태양계의 외곽은 오르트 구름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 구름의 반경은 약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빛의 해로 추정됩니다. 이는 태양계가 단순한 행성들의 모임이 아니라 먼 혜성들의 거대한 구름으로 확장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제 인류의 현재 기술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주 탐사선을 발사해 우주로 보냈고 그중 두 개가 거리와 속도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보이저 일 호와 파커 태양 탐사선입니다.
보이저 일 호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된 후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사십팔 년째 비행 중입니다. 속도는 초당 약 십칠 킬로미터로 우주의 규모에서는 거북이처럼 느립니다. 지금까지 약 이백오십사억 킬로미터를 이동했으며 곧 빛의 하루, one light day 거리에 도달할 전망입니다.
빛의 하루는 빛이 하루 동안 가는 거리로 약 이백오십구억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나 이 속도로 일 빛의 해를 완주하려면 만 칠천오백 년이 필요합니다. 우리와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까지 가려면 약 사 점 이 빛의 해이므로 최소 칠만 년이 걸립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탐사선의 엔진이 가볍게 울리는 소리, 끝없는 어둠 속의 고독, 그리고 지구로 보내는 희미한 신호. 그 신호가 도착할 때쯤 후손들의 세대가 바뀌고 문화가 진화하더라도 탐사선은 여전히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나사의 데이터에 따르면 보이저 일 호는 성간 공간을 탐험하며 플라즈마 밀도와 자기장을 측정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경 빛의 하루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인류의 기술이 우주의 경계를 뚫고 나아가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파커 태양 탐사선은 보이저 일 호보다 훨씬 빠르며 속도가 열 배 이상입니다.
금성과 태양의 중력을 이용해 탄성밴드 효과처럼 가속해 초당 백구십이 킬로미터에 도달했습니다. 이 속도로 하노이에서 호치민까지는 불과 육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인류가 만든 가장 빠른 탐사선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시속 사십삼만 마일, 약 육십구만 이천 킬로미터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근 비행에서 태양 대기를 뚫고 들어가 태양풍의 유턴을 관찰하며 태양 물질이 되돌아오는 현상을 포착했습니다. 그러나 이 무시무시한 속도라도 일 빛의 해를 날아가려면 천오백육십 년이 필요합니다. 프록시마 센타우리까지는 사 점 이 빛의 해이므로 최소 육천오백오십이 년이 걸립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발사 순간의 흥분, 통제실에 울려 퍼지는 박수 소리. 그러나 그 여정이 인류 역사보다 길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의 슬픔. 파커 탐사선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 일 태양 대기 속으로 가장 가까이 접근하며 태양풍의 재활용 과정을 관찰했습니다. 이는 태양의 에너지 순환을 이해하는 데 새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인류 문명의 탄생부터 지금까지는 약 오천오백 년입니다. 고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문명부터요. 가장 빠른 파커 탐사선을 보내더라도 일 빛의 해를 가려면 삼백 세대가 이어져야 합니다.
탐사선이 마침내 일빛의 해에 도착할 때 지구의 인류 문명은 여러 번 바뀌었을 것입니다. 출발할 때 사용하던 언어가 고대어가 되고 글자가 변형되며 당신의 과학적 업적은 우주의 먼지 속 전설이 됩니다. 이는 진정한 절망, 깊은 고독의 감정입니다.
바람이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광활한 공간을 메우고 시간이 얼어붙은 듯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기 우주여행은 뼈 밀도가 매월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근육이 약화되며 무중력과 우주 방사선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는 인체가 극한 가속에 견디지 못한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우주의 진정한 규모에 직면할 때입니다. 우리 은하인 은하수는 직경이 약 십만 빛의 해로 입을 다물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인류가 물리학의 한계를 깨고 빛의 속도로 날아간다 해도 은하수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가려면 십만 년이 걸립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질량을 가진 물체가 빛의 속도에 정확히 도달할 수 없다고 명확히 밝혔습니다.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뿐입니다. 천하 밖으로 나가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우리와 가장 가까운 안드로메다 은하, 은하수와 충돌할 예정은 이 점 오사백만 빛해에 떨어져 있으며 초당 백십 킬로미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약 사십억 년 후 우주적 규모의 충돌이 일어나 더 큰 은하로 합쳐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뮬레이션 연구에 따르면 다음 백억 년 동안 충돌 확률이 오십 퍼센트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은하의 운동학적 불확실성을 반영합니다. 빛의 속도로 가더라도 이 점 오사백만 년이 걸립니다. 도착할 때 지구의 인류는 우리가 인식할 수 없는 형태로 진화하거나 지구를 떠나 우주의 다른 곳에서 번성할지도 모릅니다. 보이저 일 호 속도로 가면 사백사십사억 년이 필요합니다. 그때쯤 지구는 태양에 삼켜진 지 오래고 우리의 존재 증거조차 사라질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이 숫자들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제이더블유에스티 과학자들이 사상 최대 우주 지도를 발표했습니다. 이 지도는 넓은 하늘 영역을 커버하며 거의 팔십만 개의 은하를 보여줍니다. 이는 관측 가능한 우주의 직경이 구백삼십억 빛해에 달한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는 우리가 망원경으로 볼 수 있는 한계 범위로 그 너머는 인류와 무관합니다.
그곳의 빛은 결코 지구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실제 우주의 크기는 구백삼십억 빛의 해를 훨씬 초월할 수 있으며 심지어 무한할지도 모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허블 우주망원경은 관측 가능한 우주에 약 이조 개의 은하가 있다고 관찰했습니다. 각 은하는 수십억에서 수천억 개의 별을 품고 있으며 생명 가능 행성도 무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추정에 따르면 이 숫자는 육조에서 이십조 개로 더 클 수 있습니다. 이 규모 앞에서 우리 은하수는 광활한 해변의 모래알처럼 작습니다. 지구가 있는 태양계는 미미한 먼지입니다. 이 푸른 행성에서 모든 인간은 우주의 광대함에 비하면 거의 무의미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밤 해변에 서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발밑에 각 모래알이 별로 가득한 은하를 상징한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것은 우주가 주는 깊은 겸손의 감정입니다.
제이더블유에스티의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발견은 초기 우주의 거대 은하를 보여주며 표준 모델을 도전하며 다크에너지의 진화를 암시합니다. 이제 당신은 생각할 것입니다. 인류 기술이 계속 발전한다면 초고속 우주선을 만들 수 없을까요? 흥미로운 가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론 물리학자 미겔 알쿠비에레가 제안한 워프 드라이브입니다. 원리는 우주선 앞 공간을 수축시키고 뒤 공간을 팽창시켜 공간에 거품을 만들어 우주선을 공간을 따라 미끄러지게 합니다. 이렇게 초광속 여행이 가능하며 상대성 이론을 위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 가지 큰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첫째, 거품 가장자리의 에너지 기울기가 찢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우주선은 일 초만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초고속 이동 시 전통적 위치 측정이 불가능해 양자 얽힘 기반 위치 측정에 의존해야 하며 이는 아직 원형 단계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 케임브리지 대학 등의 연구로 최대 장애물이 물리 법칙이 아니라 우리 몸입니다. 인체는 초고속 우주선의 극한 가속을 견디지 못합니다. 뼈 손실, 근육 약화, 무중력과 우주 방사선으로 인한 건강 문제 때문입니다. 이러한 연구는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인체가 제한 요소임을 강조하며 먼 여행을 감정적 도전으로 만듭니다. 공포와 희망이 뒤섞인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연구는 음의 에너지 없이 물리적으로 실현 가능한 subluminal 워프 드라이브 모델을 제안하며 세그먼트 디자인으로 초고속 여행을 현실에 더 가깝게 합니다. 더 잔인한 것은 최근 허블 상수 연구입니다. 우주는 여전히 빠르게 팽창하며 허블 상수는 메가파섹당 칠십에서 칠십육 킬로미터 per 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허블과 제이더블유에스티의 측정은 허블 긴장을 확인하며 새로운 우주 모델이 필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먼 은하는 빛의 속도를 초과해 멀어지며 일부는 빛의 속도를 넘어섭니다. 이는 빛의 속도 우주선을 만들어 즉시 출발하더라도 그 은하를 따라잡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빛은 지구에 영원히 도달하지 않으며 우주의 지평선 너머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우리는 현재가 아닌 과거를 봅니다. 태양은 팔 분 전의 빛으로 피부에 스며드는 따스함입니다. 태양보다 천 배 큰 베텔게우스는 육백사십 년 전의 빛으로 반짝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이 점 오사백만 년 전의 이미지로 빛으로 그려진 고대 그림입니다. 지구에서 빛의 속도는 극도로 빠르지만 우주의 규모에서는 사막을 기어가는 달팽이처럼 느립니다.
이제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일. 빛의 해 거리만으로도 인류를 태양계에 가둡니다. 수백 빛해에 떨어진 케플러 이십이나 지구와 가까운 블랙홀 탐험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일 빛의 거리를 진정 이해하고 우주의 광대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많은 것을 통찰합니다. 평생 고민하는 번뇌, 추구하는 명예와 이익, 다툼의 득실은 우주의 시간 척도에서 짧은 순간일 뿐입니다. 한밤중의 한숨처럼요. 일 빛의 해의 잔인함은 그 거리가 얼마나 먼가가 아니라 우리가 너무 작다는 데 있습니다. 우주는 우리를 가두지 않습니다. 물리법칙과 현재 몸의 한계가 경계를 그을 뿐입니다. 이 작음은 우리를 더 소중히 여기게 합니다. 이 푸른 행성, 주변 사람들, 짧지만 유일한 삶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만약 별들 사이의 여행이 실현 가능하지만 여러 세대의 계승을 대가로 요구한다면 당신은 그 여정을 시작할 의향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주는 더 깊은 비밀을 품고 있으며 상상을 폭발시키는 개념으로 이끕니다. 다중 우주, 멀티버스입니다. 한 물리학자가 미친 듯한 사고 실험을 했습니다. 총을 자신의 머리에 대고 방아쇠를 당깁니다.
결론은 당신은 결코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친 소리처럼 들리죠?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노벨상은 그가 옳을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이 실험은 양자 자살입니다. 논리는 간단합니다. 평행 우주가 존재한다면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총알이 발사되지 않은 우주에서만 당신의 의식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당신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이 이론을 제안한 사람은 휴 에버렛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그는 이십칠 세였습니다. 지도교수는 논문을 읽고 너 미쳤냐고 했습니다. 학계 전체가 그를 배척했습니다. 그는 오십일 세에 술로 세상을 떠났고 죽기 전 누구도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후 사십 년 후 양자 얽힘 실험이 이 술주정뱅이 미치광이가 옳았음을 증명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에버렛의 고독, 어두운 방에서 수학 방정식으로 가득 찬 종이를 보며 세상이 등을 돌린 느낌. 그러나 역사는 그를 정당화했습니다. 최근 검증에서 에버렛의 다세계 해석은 양자 얽힘과 일치하며 여전히 유효합니다. 더 이상한 것은 나사가 발견한 우주의 이상한 차가운 점, 콜드 스팟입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이 우리 우주가 다른 우주와 충돌한 흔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차가운 점은 얼마나 이상할까요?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 씨엠비 속에 있으며 주변보다 영 점 영영영일오 도 낮습니다. 우주의 규모에서 이 미미한 차이는 사막 한가운데 갑자기 나타난 빙하 오아시스처럼 물리 법칙을 위반합니다. 이천십오 년 영국 왕립천문학회 과학자들은 이 영역의 직경이 십팔억 빛의 해로 알려진 가장 큰 이상구조라고 발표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차가운 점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씨엠비는 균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주의 얼굴에 난 흉터처럼 존재하며 무언가와의 충돌 증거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미친 가설을 제안합니다. 이 차가운 점은 다중우주의 첫 물리적 증거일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주는 하나가 아니라 다차원 공간에 떠도는 무수한 거품처럼 여름 오후 비눗방울처럼 빛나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립니다. 우리 우주의 이 차가운 점은 백삼십칠억 년 전 다른 우주와 스친 흔적입니다. 이는 에스에프처럼 들리지만 이천이십사 년 캘텍 물리학자들이 양자 컴퓨터로 시뮬레이션해 우주 충돌이 씨엠비의 비슷한 온도 이상을 남긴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시뮬레이션은 첨단 양자 기술을 사용해 돌을 던진 호수에 생기는 잔물결처럼 이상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질문이 남습니다. 병행우주가 존재한다면 당신의 버전은 몇 개일까요? 답은 소름 끼칩니다. 무수합니다. 에버렛의 다세계 이론은 양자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우주가 여러 버전으로 분기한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빨간 옷을 입을지 파란 옷을 입을지 우주가 둘로 나뉩니다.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다시 분기합니다. 매초, 매 하원자 입자의 양자 선택이 새 우주가지를 만듭니다. 옥스퍼드 대학 양자물리학자 데이비드 도이치가 계산했습니다. 이 문장을 읽는 몇 초 동안 십에 오백 개의 새 우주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얼마나 거대할까요? 관측 가능한 우주의 원자수는 십에 팔십입니다. 당신이 만드는 병행 우주의 수가 그보다 무한히 큽니다. 어떤 우주에서는 당신이 대통령이며 박수 소리와 플래시가 터집니다. 다른 우주에서는 부모가 만나지 않아 당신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더 극단적으로 일부 우주에서는 물리 법칙이 다릅니다. 중력이 밀어내고 빛의 속도가 초당 일 미터이며 시간이 거꾸로 흐릅니다. 익숙한 이미지들이 낯설게 흘러가는 영화처럼요.
이천이십이 년 노벨 물리학상은 양자 얽힘 연구로 알랭 아스펙트, 존 클라우저, 안톤 차일링거에게 수여되었습니다. 이는 양자 역학의 기이함을 공식 인정합니다. 프랑스 물리학자 알랭 아스펙트의 실험은 우주의 양끝에 떨어진 두 양자 입자가 즉시 서로의 상태를 감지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 원격 작용은 빛의 속도를 초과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를 원격의 유령작용이라 불렀고 평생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험이 반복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양자 얽힘의 존재는 다세계 이론을 지지합니다. 여러 우주가 동시에 존재할 때만 이 초원격 연결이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두 양자 입자가 친한 친구처럼 수억 빛의 해 떨어져도 서로의 슬픔이나 기쁨을 말없이 느낍니다. 공간과 시간을 초월한 깊은 연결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장 미친 것은 아닙니다. 진짜 절망은 시간 문제입니다. 물리학자 줄리언 바버는 충격적 관점을 제안합니다. 시간은 전혀 존재하지 않으며 환상일 뿐입니다.
다중 우주 이론에서 모든 과거, 현재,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나 다른 우주가지에 분포합니다. 시간이 흐른다는 느낌은 당신의 의식이 다른 우주 단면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즉, 어제의 당신, 오늘의 당신, 내일의 당신이 다른 우주 단면에 동시에 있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하나의 연속된 체인을 경험할 뿐입니다. 다양한 풍경을 흐르는 강처럼 물소리와 습한 흙냄새를 맡으며요. 엠아이티 물리학자 맥스 테그마크는 더 나아갑니다. 그는 수학 우주가설을 제안합니다. 수학으로 묘사 가능한 모든 구조가 실재합니다. 각 수학 공식은 실제 우주에 대응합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수학적으로 일관되기만 하면 그 세계는 진짜입니다. 해리포터의 마법 세계가 수학 구조를 찾으면 실재합니다. 에스에프 소설의 삼체 시스템이 올바른 물리방정식을 가지면 어떤 우주에서 작동합니다. 이는 비유가 아니라 엄격한 물리 이론으로 우주를 끝없이 펼쳐지는 거대한 수학책처럼 만듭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이상한 사진을 찍었습니다. 먼 은하의 스펙트럼이 우리 물리 법칙으로 설명되지 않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다른 우주로부터의 정보 누출을 추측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우주 경계가 완벽히 밀폐되지 않고 일부의 균열이 있다면 다른 우주의 모습을 엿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더 무섭게 다른 우주의 것이 건너올 수 있을까요?
제이더블유에스티의 발견, 초기 우주의 비정상적으로 큰 은하들은 표준 모델을 도전하며 다중우주의 누출을 암시합니다. 스탠퍼드 대학 우주학자 안드레이 린데는 팽창 다중우주 이론을 제안합니다. 빅뱅 후 팽창 단계가 모든 곳에서 동시에 멈추지 않습니다. 일부 영역은 멈춰 우리 같은 우주를 형성하지만 다른 영역은 계속 팽창하며 무수한 거품 우주를 만듭니다. 이 과정은 영원히 멈추지 않으며 우주 생성 기계처럼요. 각 거품 우주에서 물리상수는 무작위입니다. 생명에 적합한 우주도 완전히 죽은 우주도 있습니다. 이는 사람 중심 원리, Anthropic Principle이라는 생각할수록 소름 끼치는 질문을 낳습니다. 왜 우리 우주의 매개변수가 생명에 딱 맞을까요? 빛의 속도, 중력 상수, 전자 질량, 어느 하나라도 만분의 일만큼 어긋나면 우주는 붕괴하거나 원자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일부는 신의 설계라고 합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더 차가운 답을 줍니다. 무수한 우주가 있으므로 대부분 생명에 부적합합니다. 그러나 생명에 적합한 우주에서만 생명이 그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우주가 자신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지만 부적합한 우주에서는 누구도 질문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과학원 연구팀이 양자 컴퓨터로 다중우주의 가능한 구조를 시뮬레이션했습니다. 우주수가 유한하면 관찰되는 양자 현상이 편차를 보이지만 실험 결과는 무한 다중우주 모델과 완벽히 맞습니다. 이는 간접적으로 우주수가 무한하다는 증거입니다. 무한이란 무엇일까요? 가능한 모든 일이 반드시 어떤 우주에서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미친 장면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최고 이론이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이 일어나면 자유의지는 존재할까요? 당신은 선택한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선택이 다른 우주가지에서 일어납니다. A를 선택하면 다른 우주의 당신이 B를 선택합니다. 둘 다 동시에 존재합니다. 더 높은 차원에서 보면 당신은 선택하지 않습니다. 미리 정해진 무수한 가능성 중 하나를 경험할 뿐입니다. 이는 당신의 삶이 운명이 아니라 수학으로 미리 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가능성의 합입니다. 캘리포니아 버클리 대학 철학자 로버트 프라이스는 더 비관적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다중우주가 존재한다면 당신은 자신이 어느 우주에 있는지 어떻게 알까요? 더 나아가 어제와 오늘의 당신이 같은 사람인지 어떻게 알까요? 매초 당신의 의식이 다른 우주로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우연히 일관된 이야기를 기억할 뿐 실제로는 매초 몸과 우주를 바꿉니다. 연속적 존재라는 느낌은 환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진짜 존재 형태는 무수한 우주에 흩어진 양자 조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세른의 대형 입자 가속기가 업그레이드 후 이상 데이터를 발견했습니다. 일부 입자 충돌 결과가 현재 물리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이 입자들이 다른 우주를 스치고 돌아와 이상 행동을 보인다고 추측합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우리는 하원자 입자 수준이지만 우주 간 물질 교환을 이뤘습니다. 이는 인류가 다른 우주의 경계에 처음 닿은 순간으로 공허 속에 울려 퍼지는 종소리처럼 영감을 줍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다중우주가 실제라면 다른 우주로 갈 수 있을까요? 답은 냉혹합니다. 이론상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양자 역학에 따르면 우주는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우주에서 다른 우주로 점프할 수 없으며 영화의 한 프레임에서 다른 영화 프레임으로 점프할 수 없는 것처럼요. 웜홀 같은 미지의 메커니즘이 없다면요. 그러나 건너간다 해도 어느 우주에 도착할지 모릅니다. 천국일 수 있고 지옥일 수 있습니다.
물리 법칙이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당신은 순식간에 분해될 수 있습니다. 에버렛은 죽기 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중우주 이론이 그를 위로한다고. 어떤 우주에서는 그의 이론이 받아들여지고 위대한 과학자가 되었을 테니까. 조롱받는 미치광이가 아니라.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떠난 지 사십 년 후 우리 우주에서 그의 이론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알지 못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 우주 가지를 떠났으니까요. 아니, 무수한 병행 우주에서 그는 여전히 살아 연구하며 이해의 날을 기다립니다. 다중우주는 실재할까요? 과학계는 여전히 논쟁 중이지만 증거가 쌓이고 부정하기 어려워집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우리와 무한히 멀지만 무한히 가까운 어딘가에서 당신의 다른 버전이 이 글을 읽고 완전히 반대 결정을 내리며 전혀 다른 삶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과 그 나는 영원히 만나지 못하고 서로의 존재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둘 다 똑같이 진실하고 똑같이 고독합니다. 답을 찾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중우주의 가장 잔인한 점입니다. 당신이 유일하지 않다고 말하지만 당신은 영원히 고독하다고요. 그리고 그 고독이 우리를 계속 탐험하게 하는 영감입니다. 이 광활한 우주에서 매 순간이 기적이기 때문입니다.